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코로나 때문에 또 굉장히 힘들고, 지금 병중에 계신 분도 계시고, 또 건강하지만 항상 조심하고 마스크 쓰고 다니고 또 손 깨끗이 씻고 그러면서 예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빨리 이 시기가 지나고 여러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명랑한 얼굴로 그렇게 다녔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누구의 노래를 이렇게 분석해드리는 시간이 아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발성에 관련된 팁을 좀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노래를 하시면서 가장 좀 고민이 되고 힘든 게 어떤 거예요? 대부분 보면은 나는 목소리가 너무 작다. 나는 고음이 안 난다. 나는 목이 너무 아프다. 여러 가지 지금 요구사항들이 있어요. 보면은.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고음 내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고음을 내는 방법. 자, 일단 고음이 내가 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먼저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대부분 유튜브로 발성을 가르치는 발성 코치들의 이야기, 보통 썸네일은 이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누구나 다 고음 낼 수 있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 고음 안 나면 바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예, 고음이 나는 사람이 있고 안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음이 잘 나야 좋은 가수인가요? 예, 아니죠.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서, 그쵸? 고음이 나진 않지만 저음이 잘 났던, 예, 그런 가수도 있었고, 또 사람마다 다 파트가 있는 건데, 우리가 키가 작은 사람이 있고 큰 사람이 있고 뚱뚱한 사람이 있고 홀쭉한 사람이 있고 다 태어나기를 다 다르게 태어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구나 다 같아야 된다. 성형수술하듯이 다 똑같아야 된다. 여러분, 성형수술한다고 다 똑같으시나요? 아니죠. 기본적인 자기 얼굴에 조금씩 도움을 주는 거죠. 예, 저도 좀 하고 싶은데. <laughs> 네. 그래서 자기의 음역이 어디까지인지를 먼저 선생님한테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먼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음색이 어떤 음색인가, 이거를 먼저 알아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아, 저 사람은 굉장히 소리가 높아, 앵앵앵앵 거려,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있죠.
기본적으로 너무 높아요. 이런 사람들이 고음 잘 낼 수 있는 사람이죠. 남자건 여자건. 남자들도 굉장히 말이 빠르면서 아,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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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 이렇게 말하는 그런 사람도 있죠. 예, 그런 사람들 거의 테너일 확률이 높습니다. 예, 테너. 그 다음에 저처럼 약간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말을 했을 때 가슴이 딩딩딩딩딩 울리는, 예, 바리톤, 베이스, <laughs> 예, 이런 음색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 여자는 메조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김학남 선생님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나라 최고의 메조소프라노인데, 예, 이분과 제가 작업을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전화를 할 때나 아니면은 평소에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실 때 선생님 벌써 여기 딩 하고 울려요. 예, 아, 진정한 메조소프라노구나. 그런 분들이 메조소프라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파트를 자기가 소프라노면 정말 하이 소프라노인지 아니면 미들인지 로우인지 그 소프라노 중에서도 또 나눌 수가 있겠죠. 그거를 이제 이태리 말로 leggero, 가벼운이란 뜻이죠. 그런 소프라노를 또 리릭, 또 서정적인 이런 뜻이죠. 예, 그런 소프라노, lirica라 그러죠. 그런 소프라노도 있고 dramatica도 있죠. Drammatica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예, 그런 소프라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콜로라투라, 조수미 선생님 같은 콜로라투라 위에 기교적인 악기, 마치 플룻이나 피콜로 같은 그런 악기 소리가 뭐 이런 소리 있죠. 그런 소리를 낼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소리. 예. 우리나라에 굉장히 그런 분들이 많죠. 아주 좋은 성대를 타고난 민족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국제 성악 콩쿠르 했다 하면은 1등은 전부 다 한국 사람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태리에서 한 콩쿠르 있었는데 한국인 출전 금지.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몇 년간은 출전을 못했던, 다시 복귀가 됐긴 했지만, 예, 지금도 전 세계에서 국제 콩쿠르, 성악 콩쿠르 했다 그러면은 거의 1, 2, 3, 4, 5등까지 전부 다 한국 사람들이에요. 예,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이 성대가 좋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도 또 경상도, 또 전라도, 또 이런 특색들이 있죠. 예, 그런 특색 있는 소리들이 또 굉장히 강질의 목소리를 또 가지고 있고, 저처럼 그냥 서울에서 태어난 평범한 사람은 그냥 평범한 음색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농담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성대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병원에 가셔서 제 성대의 길이가 긴지, 보통 표준보다 긴지 아니면은 짧은지를 좀 봐주세요 하면은 혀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혀를 내밀고 이 해보세요. 이 하면서 성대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남들보다 성대가 크거나 아니면은 길거나 하신 분들은 저음 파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짧거나 얇거나 하면 고음 파트일 확률이 높죠. 저 같은 경우는 테너를 해야 되는지 바리톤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선생님들한테 저는 테너입니까? 바리톤입니까? 아무리 이렇게 해도 어떤 분은 테너라고 어떤 분은 바리톤이라고 그러고 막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러시아에 가서 모스크바에 가서 뾰트르 일리치 스쿠스인첸코 교수님을 만나면서 너는 리릭 바리톤이다. 아름다운 서정적인 그런 바리톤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볼쇼이 극장에서 일하는 그 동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은 사람들이 넌 테너야, 테너야, 테너야 그랬는데 본인이 자신이 테너가 아닌 것을 간파하고 꾸준히 그냥 바리톤으로 했더니 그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바리톤이 되었다. 그러면서 먼저 바리톤 스케일을 또 해주시면서 스케일은 비슷한데 조금 더 흉성을 더 많이 쓰는, 그리고 바리톤 레파토리를 노래를 또 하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이제 바리톤으로서 굳어지는 그런 시기를 제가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왜 고음을 다 잘 내고 싶잖아요. 그러면서 테너를 한번 해볼까 하고 매번 고민을 하는 게 사실 저희 같은 그 아리까리한 그런 음색을 가진 사람들의 욕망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제가 알게 됐어요. 더 저음이 넓어지면서 가장 내가 내추럴 보이스로 낼 수 있는 그 음색은 그냥 바리톤이구나. 예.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바리톤도 할 수 있고 테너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테너를 하려면 엄청나게 어려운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일단 고음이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기 때문에 그 위험 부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테너를 했다 하면은 그 수가 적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테너의 수가 적기 때문에 뽑힐 확률이 많죠. 그런 장점은 있지만 예를 들어서 감기가 걸렸다거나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그러면은 무대에 설 때 항상 벌벌벌 떨어야 되고 그 마인드 자체가 생각 자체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냥 바리톤 하세요. 그러셨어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 그런데 제가 이제 더 발성 연습을 계속 40대 또 50대 넘어오면서 또 이렇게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왜 그때 러시아 선생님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이제 깨달아지더라고요. 자, 각설하고 이제 고음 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뒤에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네요. 예, 저게 바로 오보의 소리입니다. <laughs> 자, 먼저 고음 내는 법. 첫 번째, 가볍고 얇게 생각해라. 예, 가볍고 얇게 소리를. 예를 들어서 요 정도의 스케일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약간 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를 그냥 툭 놓고 그러면은 예, 고음은 날 확률이 없겠죠. 이런 식으로 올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강을 울려라. 두 번째, 비강을 울려라. 이 비강을 울릴 때 여러분들 어떻게 비강을 울려야 되냐면은 코를 한번 잡아보세요. 이 발음 해볼까요? 코 울려요? 안 울려요? 다시 한번 코 잡아보세요. 예, 울리죠? 자, 이번에는 코를 놓고, 손을 놓고도 똑같은 소리 내실 수 있겠어요? 다 같이 따라해볼까? 예, 코 울리죠? 이 코를 울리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공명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머리도 울리고 코도 울리고 가슴도 울리고 목도 울리고 다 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안 되신 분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미, 미, 발음은 미로 할게요. 미, 미. 안 되시는 분 잡고 하고 되시는 분 놓고 하세요. 미. 예. 그 다음에 미. 이렇게 원래 반음씩 높아지면서 여러분들 발성 연습하면 훨씬 좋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또 이 스케일 하는 것도 그 이안메소드 그 재생 목록에도 있어요. 거기 한번 보시면 비강을 울려라 요 편에 있는데 그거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제가 또 쳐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좀 쳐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스케일을 쭉 하지 않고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미. 자, 여성들 미, 미, 미. 엊그저께 제가 그 레슨 구독자님 중에 한 분 레슨 해드렸죠. 그때 그분은 원래 진성은 아 이런 목소리인데 원래 이런 목소리도 가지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게 어떤 분은 진성만 써야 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두성 쪽으로도 쓸 수 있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또 구분해야 됩니다. 요건 선생님들과 의논을 해야 되고, 그래서 미 한번 내보실까요? 미 이러면 안 돼요. 자, 코 잡으세요. 미, 미 놓고도 미 울려요. 미, 미 다 같이 시작. 미 이렇게 울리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 무슨 노래를 할까요? 예. 마주치는 눈빛이, 우리 그때 했던 노래 있죠. 마주치는 눈빛이. 자, 마주치는 눈빛이 이렇게 안 되고 마주치는, 얇게 생각하라 그랬죠. 그 다음에 비강 울리라 그랬죠. 마주치는 눈빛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남자는 어떻게 해요? 마, 마, 마. 자, 미 할 때 울렸던 데 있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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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말을 할 때도 그걸 똑같이 울리세요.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어떤 가사가 들어가도 그 부분이 울려야 돼요. 그게 시작이에요. 공명의 시작. 공명이 뭐예요? 빌공자, 울릴 명자죠. 빈 곳을 울린다. 요 공명을 일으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울려야 되고, 세 번째. 자, 세 번째는요. 호흡을 낮춰라. 굉장히 어렵죠. 호흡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랫배 살짝 집어넣은 상태에서 숨을 한번 코로 들이마셔 보세요. 가슴이 빵빵해졌죠? 스톱! 그 다음에 이빨과 이빨 사이로 빼세요. 예, 몇 초 하실 수 있어요? 20초에서 30초 정도 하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아랫배 집어넣고, 자, 숨 들이마십니다. 스톱! 예, 요런 호흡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 한 거는 breathing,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왜 우리 운동할 때 들이마시세요, 내쉬세요 하잖아요. 똑같아요. 그거랑 똑같고, 제가 오늘 낮추세요 하는 건 뭐냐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숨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횡격막이, 이 횡격막이 어디쯤에 있냐면은 횡격막이에요. 횡격막이 요 그 명치 있는 대로 해서 이렇게 가로로 있다 해서 횡이에요. 횡격막. 그래서 요게 숨을 들이마시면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빼면 또 올라와요. 네, 여기 제가 모형으로 하나 해드린 거예요. 원래 이 뱃속에 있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십니다.
내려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요. 자, 우리가 고음을 낼 때는 빈체로 빈체 하고 이렇게 내리셔야 되는데, 요 내릴 때 요 횡격막이 조금 2cm 더 내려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이미 압력이 있기 때문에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더 내려야 돼요. 어떻게 내리느냐? 김호중 씨가 듀엣 부를 때 살짝 다리를 굽히고 상체를 이렇게 숙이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렇게 그 자세로 빈체로 빈체. 예. 또 무슨 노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 노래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 아는 노래로 고음 나는 노래가 있을까요? 이 봄도 산허리에 초록 빗물 들었네. 예, 코 울리면서 예, 호흡을 낮추는 거죠. 횡격막을 낮추는 연습. 예, 어떻게 하면 된다? 다리를 살짝 굽혀서 예, 상체를 살짝 낮추세요. 예, 그러면은 횡격막이 딱 깔려요. 예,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 신체에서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런 연습도 하실 수 있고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누구의 조제론가 이런 식으로 되죠. 그다음에 라샤 기어비앙가 하면서 쭉 예, 아랫배를 살짝 내민다는 느낌으로 앉으세요. 예, 여자들은 왜 드레스 같은 거 넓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잘 안 보이거든요. 실제 그 무대에서는. 그런데 그분들은 대부분 다 소프라노 선생님들은 다 전부 다 살짝 뒤로 살짝 앉아요. 예, 그러면서 힘을 받으면서 노래하고 있는데 이 치마 넓은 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죠. 사실은 엄청 밑에서는 그 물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오리가, <laughs> 오리 맞나요? 오리? 학? 아, 뭐죠? 예. 물에서 계속 이렇게 물질을 하면서 위에서는 딱 백조가, 아, 백조네. <laughs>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것처럼 우리 노래하는 분들도 엄청 밑에서는 엄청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겉으로는 빵긋빵긋 웃고 꽃바람 꽃바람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밑으로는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휴, 막연해요, 선생님. 이걸 어떻게 연습합니까? 그래서 제가 고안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횡격막을 낮추는 호흡 연습법. 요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아랫배를 살짝 살짝 튕기세요. 배꼽 바로 밑에 한 2cm 정도 돼. 단전 부분 있죠? 자, 여기를 음이 발원이 될 때마다 밖으로 미는 거예요. 천기누설인데 이거. <laughs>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재밌는 게 여기 Adam's apple, 요걸 이제 후두 연골, 갑상 연골이라고 하죠. 요 부분 내려가요. 보세요. 예, 이렇게 가슴도 울려서. 근데 이게 주의할 점, 아, 아, 아. 예, 목이 여기 딱 좁아지면 안 돼요. 하품할 때만큼 열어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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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성들 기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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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진성만 쓰는 분들 실용음악이나 이런 거 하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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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둥그렇게, 아, 입 안에는 둥그런 모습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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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루에 뭐 30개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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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제 이거를 지금 20년 넘게 이거를 입 다물고도 아랫배를 밀어주는 거죠. 끊어서도 하고 연결, 연결해서도 하고, 예, 다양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는 게 우리 마치 근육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헬스클럽에서 운동하시잖아요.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다 풀어지죠, 근육이. 그런 것처럼 이 횡격막도 충분히 연습하지 않으면 정작 쓰려고 할 때 써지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복식호흡 연습법. 예, 이거 알고 있는 선생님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다 나름대로의 방법은 있는데 가장 드라마틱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고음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중요한 거, 다 고음을 잘 내는 것은 아니다. 다 고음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내는 사람이 있다. 하지만 여러분 어디까지 고음을 내기 원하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해가지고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뭐 이 정도 고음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김호중 씨처럼 엄청 높은 고음 내고 싶으세요? 빈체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러나 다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낼 수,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까지 내는 사람이, 선생님, 저는 선생님이 가르쳐준 그 덕분으로 미까지 냈는데 파솔까지, 예, 내게 됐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완전히, 예, 땡 잡으신 거예요. <laughs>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또 저 잘 됐어요 하면 또 저한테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제 광고 사항이 있습니다. 예, 저희 이 채널에 계신 분들, 구독자분들, 수시로 저한테 카카오톡 거기 그 돋보기 표시 있죠? 카카오톡 메뉴에 보면은 거기에다가 뭐라고 검색하시냐면은 성악 선생님 이렇게 검색하면 제 또 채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1대1로 카카오톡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또 시간 잡고 하면 한번 무료 테스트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지금 잘 나고 있는지, 저 결절인지 아닌지, 성대가 잘 지금 접촉이 되고 있는지, 비강은 잘 울리고 있는지, 호흡은 내가 잘 쓰고 있는지, 그리고 음정은 정확한지, 나는 음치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선생님을 직접 만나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예, 여러분들 코로나로 만약에 전에보다 좀 덜 바쁘시다면 이럴 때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적극적으로 한번 노래에 관심을 가지고 한번 하시면 어떨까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밤도 행복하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me be your shelter. Let me be your light, your safe.